안녕하세요, 황무살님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맹 남성 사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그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칠일입니다.
천구백육십삼
육십삼 년 예, 유월 칠일 성은 최씨입니다.
년 유월 칠일. 아따, 약속 빠르겠네. 바쁘겠네. 따 바쁘다만. 토끼띠네, 요번에. 잠깐만. 육십삼 세 토끼띠, 토끼띠. 육십삼 세네. 토끼띠 육십삼 세 토끼. 금이라. 성격도 예민고, 예민하고. 힘들겠다, 지금요. 최씨 같으면 지금 많이 힘들겠네요. 최씨 여자. 왜 이 사주를 들고 들어왔는지. 육십삼 세에. 유월 칠일생. 유월 칠일생.
육십일 세.
안 돼요. 아니요. 최씨. 왜 이 사주를 들고 들어왔는지 오방기를 좀 한번 보시죠. 자, 삼재에 들어, 삼재 들어서, 새해 삼재 들어가, 이분 삼재 때문에 마야겠는데요. 빡십니다.
예, 예,
이렇습니다. 삼재 때문에 할 것 같습니다.
예,
이분은 들삼재부터 제대로 합니다.
예,
최씨라. 이분, 아, 따 이번에 자, 토끼띠에 참 최씨 힘들겠습니다.
예, 예,
성격도 깨도 많더라.
예,
자기 깨에 넘어가는 수도 있어요. 그래 조심조심 많이 해야 돼요.
음, 예, 음,
초장부터 정초부터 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나이는 육십삼 세에 유월 칠일생 같으면, 자, 왜 내가 이 자리에 앉았지?
예, 음, 예,
어떤 자리에 앉았는지 저는 몰라요. 왜 이 자리에 앉았지?
아, 예,
막 그냥 이 자리에 안 왔으면 내가 이 힘드는 일을 안 겪었을 건데 왜 이 자리에 왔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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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마음이 없을 뒤고 힘이 든갑습니다.
야,
그래서 좀 어렵고 힘들더라. 내 육십삼 세자 최씨야, 어디로 봐도 내가 걱정 안 하고 살 건데 왜 이래 갑자기 이렇게 힘이 들었지? 힘이 든답니다.
예, 예.
나 혼자 캐도 됩니까?
야, 예, 나들 해야 됩니다.
똥바가지를 덮어 섰네.
<laughs> 똥빠가지요.
참 끼락하면 한 개가 있는데 이 토끼띠에 내 깨에 내가 넘어갔더라.
예,
너무 힘들더라.
예,
한 이, 삼 년 내가 공들여놨던 게 한순간에 내가 힘이 이리 넘어지나.
예, 예. 맛, 예, 맞습니다.
지금 제가 보는 건 그렇게 나옵니다. 뭐 그렇다고 이 남 어른 사주가 육십이 넘으시면 어른 아닌 게 함부로 제가 이렇게 뭐 이렇다 저렇다 하기가 좀 그런데, 좀 어쨌든 금년 해운에 잘 가도록 뭐 좋은 일이 있는지 초장부터 뭐 오방기가 좋게는 안 나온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예, 예. 뭐 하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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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분 이렇게 자리가 지키기가 어렵다 하시는데, 자리가 지키기가 어렵다 하는데, 그래 뭔지는 모르지만 뭐 누군지 기동력을 좀 해가면서 타협을 잘 봐야 되겠더라.
<laughs> 그래. 사, 예. 예, 머리 잘 써야 되네. 아, 잘 써야 되네.
내 독대를 하면 안 되고 내 독배를 하면 안 되더라.
예, 예.
좀 이렇게, 이렇게 합의를 좀 잘하고 이렇게 그걸 잘해야, 슬기롭게 잘해야 내가 힘든 고비 지나가고 곧 나머지 게 있더라.
예. 예.
그렇지 않으면 힘이 들더라.
음.
슬기롭게 잘 넘기면은 그래 정체부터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?
예. 음, 자기 판단에 달렸네, 그죠?
판단 잘하고 잘 기담을 들었어.
예.
타협을 잘했어.
예.
그러면 이게 힘드는 시기, 그래 정, 정을 따르면 좋, 이제 힘드는 달이잖아. 아까 잘해야 슬기롭게 잘 넘기더라.
음, 머리를 잘 써야 되네, 한마디로. 예.
안 그러면 좀 이렇게 내 자리 지키기가 뭔가 좀 버겁지 않나.
예. 음,
자, 최씨, 자, 이 어르신, 자, 뭐 어느 어르신인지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자리 잘 지키고 잘 가도록. 자, 그래도 이렇게 해서 내, 내 잔머리 굴리지 말고 주변에 길을 좀 이래 잘 이렇게 열어서 들어서 이래 융합을 좀 하라 하신, 융합을 하라 이렇게 또 도움을 서로 이렇게 내 독대를 하면 안 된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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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, 이 양반이 누구냐 하마, 요번에 그, 저, 한덕수, 한덕수 나오고 나서 최상목이라고 요번에 새로 이제 권한 대행으로 앉은 사람이라요. 그런데, 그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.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자, 오늘 또 감사합니다, 무살님.
감사합니다.
예.